역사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중세시대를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약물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중세시대의 이야기를 아셔야 합니다. 신화를 기대하신다면 그 신화를 깨부술 준비를 하세요. 빨리 신화를 깨부숴 봅시다. 첫째, 의학, 수도승들, 약제사들, 이슬람 학자들, 아편, 헨베인, 맨드레이크, 통증 완화제, 수술용 마취제. 둘째, 의식과 신념, 약초와 향정신성 물질, 민간치료, 부적, 순례치료법, 마법과 의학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무역과 확산, 지중해를 넘어선 무역로, 새로운 물질들이 유입되었습니다. 대마와 같은 지역 식물들과 혼합되었습니다. 넷째, 사회규범, 선술집을 규제한 마을들, 처벌을 규제한 사례들, 많은 물질들이 일상화되었습니다. 필요, 방종, 시간대별 팁. 11세기에서 13세기에는 의학 서적들이 편찬되었습니다. 약물 사용이 확대되었습니다. 중세 후기에는 인쇄된 약초 서적들이 지식을 더 빠르게 확산시켰습니다. 결론적으로 중세시대의 약물 사용은 단순한 악덕이 아니라 의학, 문화, 상업, 고정관념을 버릴 때 역사는 더 풍부해집니다.